안녕하세요. 저는 요 근래 읽은 동물농장이라는 책의 내용을 설명하고 저의 느낀 점을 발표하기 위해 이 영상을 찍습니다. 내용은 한 동물농장이 있었습니다. 그 동물농장의 주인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에게서 탈출하고 그 사람이 주는 아픔을 벗어내고 자신들의 자유를 찾기 위해 그 농장에 사는 동물들은 그 농장을 탈출해 나옵니다. 처음에는 그 동물들끼리의 부딪힘과 싸움도 있었지만 나중에는 농장 일을 하고 자신의 삶을 찾아갔습니다. 어느 날 동, 그 농장의 동물들은 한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. 그 농장의 동물들 말고 다른 농장의 동물들은 아직까지도 사람들의 핍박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접하게 된 그 농장의 동물들은 화가 나 매일같이 소리 지르게 됩니다. 네 다리는 좋고 두 다리는 나쁘다. 이 말의 뜻은 아마 네 다리는 동물들이 많이 네 다리고 두 다리는 사람들은 두 다리니까 사람들이 나쁘다는 거일 것입니다. 그렇게 매일 외치고 다녔는데 사람들은 그 말에 너무 화가 나서 동물들과 싸우게 됩니다. 근데 그 싸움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은 동물들은 계속 살아가게 되는데 그대로 멈췄으면 좋았겠지만 동물들은 점점 사람과 비슷해져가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사람처럼 자기보다 낮은 동물들을 괴롭히고 괴롭히다가 이렇게 똑같아지니까 약한 동물들은 그 센 동물들을 피해 그 무리에서 나오려고 했습니다. 그 중에서 제일 심한 건 돼지가 너무 사람처럼 비슷해져가 습니다. 그렇게 많은 동물들이 돼지를 피하고 농장에서 많이 탈출해 나오는 것처럼 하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책 내용 끝나게 되는데 저의 느낀 점은 음, 너무 좋았습니다. 일단 어, 저에게 사람이 잘못하고 있고 동물들도 아픔을 겪고 있다고, 그리고 동물들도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마지막에는 동물들이 좀 어리석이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 그렇게 잘 살아가면 됐을 텐데 왜 사람과 비슷해지려고 했는지, 약한 동물들을 왜 괴롭혔는지가 궁금하고, 여기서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 예수님이라면 아마 그 농장을 나올 때 사람들을 공격하고 나오지 않고 사람들을 구원해서 같이 힘을 써서 살려고 노력했을 것 같습니다. 저라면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 저는 하나님을 본받아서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을 구원해서 같이 좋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이렇게 안 좋은 결말을 맞이한 책이지만 그래도 저에게 좋은 명언, 자신이 잘못한 거는 되돌아온다라는 그런 명언을 갖고 사람들도 잘못하고 있다는 걸 깨닫고 동물들도 아프다는 걸 알게 된 좋은 책이라 이 책한테 좀 고마웠습니다.